아니 형, 아니 형, 아니 어지럽다잖아요.
얘 도라이야. 그 매너구나.
어지러운 거네.
아, 숨차 씨.
아 힘들어. 벌써 힘들어.
엄청 숨차지.
아, 힘드네 저것도. 아. 잘했어, 잘했어.
자, 이렇게 해서 일단 1등 팀에게 일단 찬스와 특별한 혜택이 간다고 말씀드렸죠.
아,
네.
일단 찬스부터 드릴게요.
하나잖아, 찬스가 두 개가 아니라.
네.
그럼 둘이서 쓰는 거면 둘 중에 하나가?
둘 중에 한 명이 알아서 정하셔야 돼요.
아, 이거 어떡하냐. 우와, 이게 뭐야?
뭐야?
우와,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지?
와, 찬스야?
이거를 갖고 다니라고? 아, 정말 왜 이래? 이거를 갖고 다니라고? 아, 정말 왜 이래?
자, 참고로 살아있어요.
어?
살아있대.
아니, 좀 살아있어요.
아이, 뭐야, 살아있는 거잖아. 얘 살아있어, 얘.
털게, 털게.
아이, 뭐야, 살아있는 거잖아. 얘 살아있어, 얘.
야, 집게가 올라가, 집게가.
찬스야. 자, 찬스는 저희가 홋카이도의 특산물들을 매일매일 다르게 준비했는데요. <laughs> 어제 거는 여러분들이 실패하시는 바람에 제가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어제 거는 명란이었습니다.
아.
명란 그냥 손으로 들고 다녔어.
그다음 오늘은 여러분 맛있게 드신 어제 그 식당에서 셰프님이 주신 거예요.
아, 이거요?
네, 그중 하나입니다. 털게를 주셔가지고 그거고요.
이거를 그러니까 뭐 가방에 넣고 다니라는 거야? 뭐 품고 다니라는 거야? 야, 살아있다니까, 이거 봐.
이게 찬스는 빨리 써버려야겠는데요.
아, 그건 그렇지만 냄새가 너무나 개냄새가요.
비린내 나네.
자, 어쨌든 이건 두 분이 누가 갈지 선택하면 되고 그건 나중에 결정하셔도 되는데 일단 먼저 정할 거는 특별한 혜택이 뭐냐?
예.
아까 설명 들었죠. 여기가 유명한 게 snowmobile, snow 래프팅 이런 게 있습니다.
예.
지금 snow 래프팅 체험을 하고 3명 결정할 수 있습니다.
와.
snow 래프팅 체험을 하고 3명 결정할 수 있습니다.
와.
뭐라고요?
본인들이 하셔도 돼요.
snow 래프팅이 그거죠?
모빌이 끌어주는 거예요, 그냥 보트를.
와, 재밌겠다.
이렇게.
I've been caught up in the slow lane for way too long. Mama wanted them training wheels on, but I was too far gone. It's like I'm in the zoo. I'm about to take off.
아, 근데
저희가 골라주는 거예요.
예.
니네가 타도 되고.
우리가 타도 되고? 응. 아.
무조건 벌칙이에요.
그래?
그럴 것 같아요.
이거 재밌는 거예요?
재밌죠 뭐.
재밌대.
저 재밌는 거지.
재밌어요. 재밌는데 뭐 하시고 싶으면 하셔도 되고 결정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네.
세 분.
근데 이 지금 경수 지금 의심해서 이거 벌칙이라고 저들한테 몰아주자고 얘기하네.
아.
아, 근데 난 사실
이게 약간 그 강에서 이거 태워주는 거 있잖아요.
바나나 보트 같은 거?
그런 것처럼 완전 그냥 눈에 휩싸일 것 같은데.
땅콩 보트? 아. 휩쓸려. 아, 와, 다 젖겠구나.
네, 그죠, 그죠.
아.
자, 일단 아니면 식사를 저희가 지금 도시락이랑 이제 사발면만 준비했거든요.
네.
이거 요기를 먼저 하시면서 결정하시고 말씀해 주세요.
먹으면 생각해볼게요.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거 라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뭐가 낫나? 너 너 타고 싶어? 아, 진짜?
이거 형 최악일 것 같아요.
뭐 다 젖을 것 같지?
젖고 막 얼굴에 막 눈 뺨때기 맞고 막
뒤에다가 두고 같이.
뭐 다 젖을 것 같지?
젖고 막 얼굴에 막 눈 뺨때기 맞고 막
뒤에다가 두고 같이.
그럴 것 같지 않나?
맞아, 그럴 것 같긴 해.
응.
정훈이랑
그러시죠.
어, 들었어?
나 왜? 나 왜?
니네가 재밌게 타고 싶으면 둘이 타고 한 명 같이 타고.
한 명만 더 불러라 이거.
그럴까요?
자, 세 명이라고 했죠?
네.
자, 첫 번째 인물 누굽니까?
탑승자.
탑승자. 자, 첫 번째 탑승자.
신요섭.
오케이.
신요섭.
오케이. 일단 타시고요. 그리고 일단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벌칙 맞네.
이게
이거 벌칙이네.
근데 왜 제가 첫 번째 탑승자예요?
제일 활약을 많이 해서.
응? 아, 네가 이제 흐름 탔으니까. 눈 흐름 탔으니까. 신효설.
신효설.
근데 저 러닝 타임이 얼마나 돼요?
15, 20분.
예? 예?
20분 동안 저걸 밖에서 타는 거예요?
튜브 안에 20분 동안 타 있는 거라고요?
15분?
야, 우리 택시로 택시래요. 버스로 이동한 만큼 거의. 봐봐, 이게 벌칙이야.
효섭아, 혹시 너 누구랑 타고 싶은 사람 있어? 주변 추천 받을게. 일단 누군지 얘기만 들어볼게.
저요?
응.
저 경수요.
경수? 왜?
그냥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만약에 한 명 더 있다면?
어, 세 명 타야 되니까.
아, 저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어.
정훈이.
당첨.
일단 정훈이 할게요.
정훈이.
당첨.
일단 정훈이 할게요.
당첨.
일단 정훈이 할게요. 자, 일단 정훈이 하실게요. 자, 일단 편하게 식사들 하세요. 또 이제 정훈 씨한테 또 인터뷰가 있습니다. 물은 봐야지. 아, 물어는 봐야지, 용사, 그잖아.
그죠, 그죠.
그 매너지.
자, 이제 마지막 추천제 하겠습니다.
추천제.
정훈아, 누구랑 같이 타고 싶어?
용진이 형. 용진이 형.
용진이 형.
왜?
나랑 러시랑 인솔자가 필요해.
인솔자가?
인솔자가?
아, 인정.
인솔자가?
인솔자가?
아, 인정.
그다음에 용진이 형이 어느 정도 거기서 중간에서 좀 역할 좀 했으면 좋겠다.
오케이.
계속 한신이랑 용진이 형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러면 오케이.
거기서 중간에서 좀 역할 좀 했으면 좋겠다.
오케이.
계속 한신이랑 용진이 형이 야 이번 건 다큐야, 이번 건 예능이야 계속 얘기해주니까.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오케이.
아, 저 뭐, 한 말씀?
자, 아, 그쪽 말씀 뭐 듣기 싫은데요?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아니, 한 말씀 그냥.
괜찮아요.
아, 뭔데요?
그냥 타고 싶지 않다 막 이런 게 아니라 아시잖아요.
예.
세찬 씨는 아시잖아요. 저희가 좀 어지럼증이 좀 약해서. 예. 그냥 뭐 그냥 한 말씀 정도.
어지러움증 약해요, 형?
예, 약해.
그러면 우지호 당첨. 어지러움증 약해요, 형?
예, 약해.
그러면 우지호 당첨.
약해.
그러면 우지호 당첨.
얘 도라이야.
아니, 형.
얘 도라이야.
아니, 형. 아니, 어지럽다잖아요.
그 매너구나.
어지러운 거예요.
어지럼증 호소는 우리가 지켜줘야지. 근데 <laughs> 넌 도라이. 얘 갑자기 당첨을 치네. 얘 도라이야.
아니, 형.
얘 도라이야.
아니, 형. 아니, 어지럽다잖아요.
그 매너구나.
어지러운 거예요.
도라이.
저는 그냥 그런 그림을 보고 싶어요. 이제 형들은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아, 그쵸.
근데 이제 친구들의 그런 래프팅을 타는 모습이 너무 궁금하긴 해요.
아, 본인도 친구잖아요.
친구인데 저는 이겼으니까 어쩔 수 없죠.
본인은 아, 그치.
친구인데 저는 이겼으니까 어쩔 수 없죠.
본인은 아, 그치, 그치.
그리고 거기 인원이 3명밖에 못 타요.
아깝네. 예. 자, 그럼 어쩔 수 없이 우리 누리팀 팀장입니다. 우리 도경수 도라이 팀장이, 도 팀장이 주효 씨를 선택을 했어요. 예, 도 팀장이. 죄송합니다. 도라이 팀장, 도 팀장. 팀장님. 갔다 와.
다녀오겠습니다.
갔다 와.
아, 추울 것 같은데 저거.
야, 우리가 근데 언제 이런 걸 타보 해보겠냐, 방송에서.
아니, 근데 하긴 그래.
<laughs> 진짜. 정훈아, 이런 거 언제 타보겠어.
뭐 그 기분으로 타는 거지 뭐.
그치.
맞아.
어.
야, 이거 그리고 비싸대.
저거 타는 거, 저 보트 타는 거야?
어, 저 보트야. <laughs> 아이씨.
와! 아이.
저건.
보트가 꽤 사람들이 많이 안 탄 것 같은데? 눈이 쌓이는 게?
아, 어떡하냐.
근데 우리가 뭔가 이렇게 <laughs> UDT IBS 아니야?
뭐야, 강철부대 아니야? 707?
IBS? IBS?
헬멧 먼저 착용하시고요.
어?
헬멧.
헬멧까지?
자,
어? 진짜요?
근데 왜 이거 벌칙 맞네.
여기
벌칙 의상이라고 써있네.
벌칙이야 이거. 벌칙 의상이라고 써있어?
아, 뭐야.
이거 벌칙인 거 맞네요.
야, 벌칙 의상이라고 써있대.
아이씨.
봐봐, 봐봐, 정훈아 봐봐. 아, 벌칙 의상.
아이씨.
진짜 좋은. 근데 왜 벌칙 의상이에요?
아, 가운데 같이 앉아보라고요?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빠 달려.
오. 오.
갑니까?
무사히요?
무사히?
야, 가보자.
사장님, 최대한 빠르게요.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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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아! 형님 화이팅! 형님 달려! 형님! 안녕! 오. 오. 오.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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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야, 재밌는데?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어.
재밌다.
재밌는데?
야, 벌칙 아니지?
야, 벌칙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야.
아, 근데 입에 막 밀가루가.
야, 이거 올려, 올려.
야, 너무 추워, 이거.
이거 올려, 올려.
야, 너무 추워, 이거.
야, 이거.
와.
야, 이거 근데 정훈아, 너 괜찮아, 입?
나 지금 이거 15분을 못 할 것 같아.
<laughs> 15분을 못 할 것 같아.
아, 우리 이러고 있다가 조금 있다가 막 몇 분 뒤에 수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우, 이게 눈이 코랑 입으로 많이 들어오네.
야, 나 코 떨어질 것 같아.
아, 이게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그 뭐야, 루트가 있나 보다.
우와, 야, 이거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우와, 야, 이거.
우와,
우와, 야, 이거. 뿌뿌뿌뿌.
아!
가자! 가자! 각도 어딜 가? Speed up!
오! 와!
우와!
와!
아, 잠깐만.
오!
아, 잠깐만.
왜, 저거 왜? 야, 정훈아. 야, 얘 어떡해.
잠깐만.
아. <laughs> 이게 너무 재밌고 배경도 너무 이쁘고 좋은데 입이랑 코로 눈이 다 들어와.
야, 이거 그러니까. 야, 이거 눈도 너무 차갑지 않냐?
야, 정훈아, 너 고글 색깔이랑 피부 색깔이랑 똑같았어.
야, 이거 진짜. 와, 이거. 와우.
와. 야, 근데 뭔가.
야, 근데 멋은 있다.
진짜 해보지 못할 경험이다.
야, 이거 진짜 못 해보는 거지. 이거는 돈 주고 못 사는 경험이야.
야, 근데 나 오길 잘한 거 같아, 우리. 그지?
어.
나 태어나서 이런 데 진짜 꼭 와보고 싶었어.
진짜. 나도. 나 이렇게 진짜 이런 데 처음 와봐. 아, 진짜 예술이다.
진짜 예술이다.
이거를 뭐 누가 이렇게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드는 거잖아. 자연이잖아, 자연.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저희 혹시 사진 한 방 박아줄 수 있어요? 우리 여기서 딱 한번.
그래. 그러자.
야! 미쳤어.
왜?
개기포.
개기포?
어. 우와!
와.
잠깐만. 저희 여기서 이거 뒤로 빡 자빠질게요.
<laughs>
어디까지 갈까, 얘들아?
야, 근데 진짜 진짜 예술이다.
야, 지금 봐봐. 여기서 우리 둘만 봐봐. 아무도 없어.
야, 이거 진짜 드레이크, 지금 드레이크. Yo, hop in the
Dre, up in the sky. Yeah, R, R, Y, yeah. 정훈이, come on. 아.
야, 고글 벗고 하나 찍자.
아, 맞다. 우와. 와.
다른 세상이지.
우와.
다른 세상이야.
어, 진짜. 네, 야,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이렇게 해서 줄까?
아, 그래.
올해도 행복하자! 이렇게 할까?
그래, 올해도?
어.
오케이.
시작.
올해도 행복하자! 아, 진짜 예술이다. 진짜.
와. 근데 진짜 오래 타긴 하네.
그러니까. 우리 급격하게 말이 없어졌어.
이렇게 될 것 같았어.
오, 눈 떨어진다. 와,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와. 아, 빤스 젖은 것 같아.
누구를 원망해야 되지?
애들 녹초다. 얼굴 왜 저래, 애들? 너 얼굴 왜 그래? 왜 이렇게 빨개? 야, 너 아직 안 났구나.
아, 힘들었나 보다.
힘들었어?
죽어?
아, 근데. 아유, 경수야, 안 하길 잘했다.
너무 다행이죠.